신은경은 쬐야 나와. <laughs> 신은경은 쪼아야 돼. <laughs> 야, 너 비교된다 너.
저 이건 진짜 하고 싶어.
눈 밑 지방? 아니, 눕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말 그만.
오늘 누우러 왔어요.
와, 오늘 유튜브를 찍는다고 아까 찍기 시작했는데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밤 12시 41분이에요. <laughs> 진짜 정신이 없긴 없네요. 지금 저희 팀에서 케플러 친구들 퀸덤 무대 이번 경연에 저희가 맡아서 하게 돼가지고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공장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 연습실은.
안녕하세요. 25 신경입니다.
제 아까 눈밑 지방 재배치하겠다던 아이.
누가? 아재?
지은 지금 허지은도 보이거든. 근데 아까 아침보다 붓기가 가라앉았네. 지금 좀 괜찮아졌어. 붓기 가라앉아져서. 너는 내가 봤을 때 확실히 지방 이식을 하거나, 그지? 그늘이 졌지? 눈밑 지방 재배치도 효과 많이 볼 것 같고.
자, 여기, 자, 여기가 그늘이 많이 져요.
진짜 많이 보여.
<laughs>
이렇게 그림, 여기 그늘, 여기 그늘 보이시죠? 이게 다크가 아니에요. 이게 그늘 지금 이렇게 이렇게 비교하면 저는 어떤가요?
언니 애교살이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저는 어떤가요?
아, 너는 약간 그 눈 밑이 깨끗해. 그 라인이 깨끗하다고 해야 되나? 지윤아, 너 코에도 이쁠 것 같아.
네.
옆으로 이렇게 해봐봐.
아, 저 근데 코 진짜 컴플렉스였어요. 이거 이렇게.
봐봐.
코는
아니, 코가 이쁘긴 한데 약간 매부리가 있잖아.
자.
이렇게.
아, 언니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야, 너 비교된다 너.
아, 왜냐면 이건 한 코거든요. <laughs> 하면 좋아.
<laughs> 아니, 지윤이 근데 아니 지금도 이뻐. 안 해도 돼. 근데 하면 더 이쁘긴 하겠다.
진짜예요? 지금도 좋아.
너무 시간 주시.
아, 이거 바쁜 거 끝나고 누우세요 그러면. 아니, 너는 상담부터 받고 일단 상담 받고 날짜 잡고 오세요.
네.
그러면 제가 눕게 해드릴게요. 되셨죠?
오호.
아, 우리는 약간 일이 있으니까 한번 누우려면 이제 서로 약간 양해를 구하고 누워야 되는 약간 좀.
어디?
저 이건 진짜 하고 싶어요.
뭐 눈 밑 지방?
네. 코는 원래 옛날부터 컴플렉스였어서.
나도 근데 너처럼 예전에 여기 이렇게 올라오긴 했었거든? 지방을 나는 맞고서 괜찮았어. 그러니까 여기가 지방이 생기니까 이렇게 없어, 차오르니까 없어지더라고.
근데 이게 진짜 본인이 잘 느껴져요. 진짜 이 정도.
<laughs> 되게 심하다 근데 진짜 카메라로 보니까.
오늘 누우러 왔어요. 주희 언니가 상담 받으면 해도 된다고 하셨으니까 상담 받고 눈밑 지방 재배치랑 코랑 눈 다시 하고, 어제 밤부터 금식이어서 먹고 싶은 거 주워 먹었더니 엄청 부었네요. 사실 코가 꽤 큰 수술이라 엄청 긴장해가지고 어제 유난이란 유난은 다 떨고 너무 긴장돼요, 솔직히. 지금은 괜찮은데 어제 밤 자기 전까지 계속 긴장해서 잠도 얼마 못 자고 지금 팀이 엄청 일이 많아서 바쁜데 누워도 되나 싶긴 하지만 언니가 상담 받으면 허락해 주신다고 해서 빠르게 상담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빨리 눕겠습니다. 이제 들어가기 전에 상담 다시 또 받고 최종적으로 어떻게 할지 디자인이랑 얘기 좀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엑스레이 사진이랑 얼굴 사진이랑 검사 받고 환복하고 가글이랑 클렌징도 하고 이것저것 준비하고 상담 받으러 왔습니다.
솔직히 많이 무섭긴 해요. 코 수술이 하고 나서 3일 정도 진짜 지옥이라고 해가지고 코로 숨을 못 쉬고 입으로 숨을 쉬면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고 밥도 잘 못 먹는다. 그래서 제가 인간의 3대 욕구 중에 수면욕이 제일 센 사람이어서 그게 좀 걱정되긴 하지만 예뻐질 수 있다면 컴플렉스였던 코를 드디어 하게 되는데 사실 아직 안 믿겨요. 눈 상담이 끝났는데요. <laughs> 이거는 이제 눈 밑 지방 재배치 디자인, 이거는 눈을 한번 다시 또렷하게 잡아주는 라인 디자인입니다. 아직 코도 남았는데.
혹시 수술하고 언제부터 좀 직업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직업? 직업이라는 게 뭐죠?
춤 추는데.
아, 춤추는 거?
네.
땀나는 운동은 한 달까지는 조금 피하는 게 좋고, 한 달 지나면 그냥 일상생활 하는 거 전혀 상관없어요. 응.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요.
이제 누우러 가볼까요?
그렇게 수술을 무사히 마친 지훈 씨. 지훈 씨는 계속 누워만 있다가 붓기를 빼러 산책을 자주 다녔답니다. 걷기 운동만 3시간을 했다는 지윤 씨. 3시간 동안 엔딩 찍을 생각은 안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아우라 유튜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뿅!